십일월 십칠일 십 년에 이십억을 모으길 도전하고 있고 기록에 남기고 있는 진화입니다. <laughs> 아, 오랜만에 또 영상을 남깁니다. 지난달에 마지막 영상을 남긴 게 시월 이십오일 날 주말에 제가 어, 중요한, 어, 중요한 시점인 것 같아서 그때 어떻게 앞으로의 시장을 대응을 할지에 대해서 영상을 남기고, 지금 거의 이게 몇 주야? 일 주, 이 주, 삼 주, <gasps> 벌써, 와, 벌써 이게 사 주 차에 들어서는, 아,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laughs> 남깁니다. 그래서 그때 시월 이십오일 날 그때 제가 영상을 남길 때 지금 이제 저점일 수가 있어서 그때 조금 kodex 레버리지 쪽으로 음, 비중, 비중을 조금 실어서 십 차 매수로 그렇게 매수를 해서 조금 수익을 한번 봐볼까라고 했는데, 다행히 운 좋게 소 뒷발에 쥐잡기 식으로 <laughs> 그때 매수를 하고 나서 지수가 좀 올라와서 지금 수익을 좀 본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때, 음, 샀던 종목이 우선 그 kodex 레버리지 그 백오십, 그 코스닥 쪽, 아, 코스닥 백오십 그 종목을 십 차 매수까지 계획을 하고 매수를 하다가 시월 며칠이야? 시월 이십칠일인가 이십팔일 날 그때 매수를 하고 있는데 지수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십 차 매수까지는 못하고 육 차 매수까지만 하고, 그리고 이제 매수를 끝내고, 그리고 개별 종목으로 조금 더 남은 돈을 종목으로 좀 사서 들고 갔습니다. 들고 가가지고 십일월 오일 날, 십일월 오일 날 그 차트 보면은 십일월 오일 날 그때 반 매도했습니다. 반 매도하고 아직 지금까지 반 들고 있다는 거. 지금 이게 조정을 지금 코스닥이 지금 약한 상태인데 지금 코스피에 비해서, 그래서 지금 코스닥 쪽으로 제가 지금 상, 어, 사고, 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코스닥은 조정을 받고 있죠. 그래서 지금 그 시월 말에 그렇게 사서 지금 현재 매도 오십 퍼센트 한 수익률이 십육 점, 아마 십육 점 몇 프로? 아무튼 그 정도 수익 보고 반 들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번 달 시월 이십육일, 그 지난달에 그 영상을 요즘에 자주 남기질 않기 때문에 지난달에도 그 남길 때마다 그 수익을, 확정 수익을 얼마 받는지 그 부분도 기록에 남기고 있는데요. 그래서 <laughs> 지금 이 <laughs> 아니 뭐 주식을 잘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지금 시장, 시장 자체가 지금 상승장이니까 당연히 수익이 이렇게 조금 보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달도 뭐 또 오늘 영상을 찍으면 언제 또 영상을 찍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시월 말부터 지금 오늘까지 거의 대략 한 사 주차, 삼 주 정도, 어, 지금 현재 수익률이 얼마인지 우선 계좌별로, 제 계좌는 총 네 개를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계좌별로 지금 수-, 확정 수익이 얼마가 났는지를 한번 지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계좌는 대략 한 삼백육십팔만 원 정도 지금 수익이 났고, 두 번째 계좌는 한 이백만 원, 그리고 세 번째 계좌는 오백삼십육만 원, <laughs> 그리고 네 번째 계좌는 백칠십오만 팔천 얼마 이렇게 <laughs> 지금 확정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뭐 수익이 난 건 난 거고, 지금, 지금 제가 오늘 영상을 남긴 이유는, 어, 또 한번 중요한 시기가, 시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지금 영상을 한번 남겨보는데요. 지금 제가 이거 음, 대응하는 방법, 제가 지금 주식하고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할지에 대한 거는 그냥 제 생각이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laughs> 그냥 제 계좌를 갖고 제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남기는 것 뿐이지, 이거를 가지고 어, 혹시라도 항상 이야기하지만 어, 몇 분 보시지 않는 몇 분 계신 우리 그, 어, 형님들 그렇게 따라하거나 그러라는 게 아닙니다. 갑자기 이게 <laughs> 폭등도 할 수 있고 뭐 그렇게 될 수 있고 폭락도 할 수 있고 저도 모릅니다. 모르는데 그냥 대응을 하는데, 그래서 중요한 거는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지금 중요한, 나름 제 생각할 때는 좀 중요한 딱 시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이야기하면은 지금 우선 저는 오늘부터는 조금 현금화를 어, 시작을 사실 어제부터, 사실 어제부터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아무튼 이번 주, 이번 주에 좀 현금화를 조금 비중을 높이는 전략으로 그렇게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내일 갑자기 폭락해버리면은 뭐 준비 없이 그냥 계좌로 뚝 쳐 맞아, <laughs> 맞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그 주식 시장을 보면은 지금 모든 지표들이 지금 상방을 가리, 가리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장 제가 사실 믿고 있는 거는 유동성, 유동성인데 지금 예탁금도 빠지지 않고 예탁금도 오히려 계속 들어오는 상태고, 그리고 뭐 신용도 지금 조금 빠지긴 했는데 그건, 그거는 이제 다시 또 플러스로 신용이 더 써 저지, 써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신용도 그렇고 지금 우선 가장 중요한 게 환율, 크, 환율 천백 원, 정확히 얼마? 천백육 원인가? 크, 환율 지립니다. 지려. 환율도 그렇지. 지금, 어, 외인 포지션도 지금 상방을 지금 계속 가리키고 있고, 지금 기관만 지금 뭐 하방으로 지금 배팅을 하고 있고 계속 매도가 나오고 있는 그런 이 시점에서 모든 지표가 지금 상방을 바라보고 있고 악재도 없습니다. 지금 대통령 미 대선도 끝났지, 십억 대주주도 끝났지, 이게 그런 너무 악재가 없는 이 시기가 저는 오히려 불안합니다. <laughs> 너무 불안해서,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라는 건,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현금 비중, 현금 비중밖에 없고, 현금 비중을 하고 나서 뭐 항상 똑같습니다. 주식이 떨어져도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현금 비중 갖고 그거를 좀 조절을 해서 뭐 물타기를 하던 그렇게 해서 매수 매도를 하는 거고, 지금도 올라온 상, 시점에서 여기서 또 대비를 할 수 있는 거는 결국에는 현금 비중으로 갖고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현금 비중을 한, 한 최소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좀 만들어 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 이게 지금 악재가 너무 없기 때문에 아, 악재를 진짜 차, 억지로, 억지로 찾아보자면 <laughs> 지금 미 대선이 끝나고 거의 사실 바이든이 당선이 된 거나 다름없는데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당선이 된 것 같은데, 근데 지금 트럼프는 지금 그거에 대해 불복을 못하고 지금 그 재검표가 들어갔죠. 그래서 지금 그 조지아주, 조지아주 쪽에서 지금 그 재검을 하고 있는데, 그게, 어, 뉴스를 찾아보니까는, 음, 이십 일쯤? 십일월 이십 일쯤에 그게 얼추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그 시기가 또 맞아요. 지금, 어, 어느 정도 주식이 지금 단기적으로 저는 주식을 상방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상방으로 간다고 해서 주식을 계속 들고 가는 게 아니고, 거기서 현금 비중을 조금 하면서 오르면 좀 현금 비중을 높여놨다가 좀 떨어지면은 거기서 현금 비중을 다시 주식 비중을 노-, 노-, 높여서 시장의 그 평균치보다 이상의 수익률을 좀 올리려고 그렇게 혼자 발버둥을 치는 겁니다. <laughs> 혼자 그냥 발버둥을 치는 건데, 그래서 여기서 한번 폭락이 아니고 한번 조정은 와야 되는데, 사실 이대로 그냥 뻗어서 올라가서 더 올라서 이천, 지금 코스피가 이천오백 뭐 한 사십 정도 되죠. 여기서 이천육백을 뚫고 조정을 받든 이천오백오십에서 조정을 받든 아무튼 조정은 한번 받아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주식이 그냥 쭉쭉 올라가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조정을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악재가 뭐가 있을까라고 이렇게 찾아본 거죠. 억지로, 억지로. <laughs> 그래서 지금 그 조지아주 그 재검 검표 결과가 나오면 그걸로 인해서 그게 뭐 바이든이 확정이 되면 그 확정이 됐다고 또 그냥 어? 뭐 뉴스 소멸이라고 해가지고 또 악재가 발생을 해서 그 주가를 또 밀릴 수가 있고, 또 불확실성이라고 해서 또 주가를 그 이유를 찾는 거죠. 이유, 이유 시장은 이유를 찾는 거니까. 그래서 그게 어 남아있지 않을까, 불확실, 불확실성으로. 그래서 그 기준으로 이번 주에 현금화를 좀 더 시켜놓고, 그리고 좀 종목 시장을 바라본 다음에 그러면 그 이후에 대응을 하는데 내가 틀리면 어떡할 것이냐. 틀리면 어쩔 수 없고, 틀리면 <laughs> 아니 주식이 없는 것도 아니고 주식이 한 팔십 퍼센트, 어, 현금화를 만약에 계획대로 한 이십 퍼센트 만들어 놨다 치면 그 이후에 주식은 팔십 퍼센트 들고 있으니까 그 팔십 퍼센트에서 수익을 또 내면 되는 거고, 만약에 현금 비중을 뭐 이십 퍼센트 또 운 좋게 어떻게 팔다 보니까 현금 비중을 한 삼십 퍼센트까지 만들어 놨는데 다음 주부터 진짜 조정이 한번 오기 시작을 했다. 그러면 아주 그냥 뭐 다시 또 밑에서 사면 되는 거고. <laughs> 그렇게 해서 아무튼 어쨌든 이번 주가 지금 중요한 시기인 것 같아가지고 한번 영상을 남겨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남겼으니까 또 한 한 달, 한 삼, 사 주의 후에 또 영상을 남기겠죠. 그때 뭐 어떻게 될지, 뭐 틀렸으면 뭐 계좌가 뭐 마이너스 나는 거고, 맞으면은 뭐 계좌가 좀, 음, 좀 더 시장 그 평균치보다 좀 더 수익이 나겠죠. 어쨌든 그렇게 주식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중요한 거는 지금 상승 구간이어가지고 어쨌든 계좌는 계속 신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예, 뭐 행복합니다. 행복한데도 그래도 그 행복함 안에 그 불안함, 그런 걸 없애고 싶은데 사실 주식이라는 게 그런 게 없이 항상 불안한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다는 거. 그래서 그렇게 대응을, 어, 이번 달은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뭐 계획대로 됐으면 좋겠는데 뭐 안 돼도 상관없고, 안 돼. 왜냐? 저는 주식을 상방으로 믿고 있기 때문에, 어, 처음 물려도 내년에 가져가면 이미 주식은 올라와 있을 거다. 근데 <laughs> 그 작은 욕심 때문에, 어, 거기서 팔고 사고를 좀 하는 것 뿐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장을 믿고 유동성을, 제 믿는 건 유동성, 유동성, 거기 유동성 그 결과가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환율로. 그래서 그걸 믿고 아, 투자를 그렇게 하-, 하고 있다는 거. 어쨌든 저는 지금도 살아있고 어쨌든 시-, 수익을 다음 달에도 잘 보고, 시장이 그냥 제가 이십 퍼센트 현금화 했다고 해도 그냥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어쨌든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건 난 아직도 살아있다. 파이팅 파이팅 생존.